C조 브라질, 모로코, 아이티, 스코틀랜드. 앞선 A조 그리고 B조와는 달리 네 개의 국가가 모두 정해져 있는 조입니다. 특이사항으로는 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의 A조 네 개 나라 중 세 개가 다시 모이게 된 것입니다. 그때는 지금의 아이티 대신 노르웨이가 있었죠. 당시 모로코는 십육 강에도 진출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갑자기 브라질이 노르웨이에게 이 대 일로 패하며 삼 위로 마감했었습니다. 그리고 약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 모로코는 강해졌습니다. 직전 대회인 이천이십이 월드컵 당시 아프리카 첫 사 강 진출 신화를 이루었죠. 어쩌면 예전보단 조금 약해진 브라질을 모로코가 잡는 변수가 일어날지도 모르겠습니다. C조는 브라질과 모로코가 이 강으로 자리를 지키고 있고 스코틀랜드가 일 중, 아이티가 일 약인 상황입니다. 아이티 입장에서는 정말 헤레 헤레 헬조인 것 같네요. 그래도 C조는 모든 경기가 전부 미국에서 이루어집니다. 전부 미국 동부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땅덩어리가 워낙 커서 그래도 해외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단 나은 것 같습니다. 브라질, 남미 지역 예선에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실 항상 우승 후보 중 하나라고 꼽히는 팀이죠. 대충 선수층을 한번 훑어볼까요? 비니시우스, 기마랑이스, 마갈량이스, 알리송, 카제미루, 가마신, 호드리구, 쿠냐, 히샬리송, 밀리탕, 파케타. 이야기하다 숨막힐 것 같습니다. 이 월클 공격진의 화려한 공격력은 저번에 대한민국을 침몰시켰죠. 치킨 시켜놓고 하루 종일 두드려 맞는 걸 봤을 때의 심정이란 정말 끔찍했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이들이 조금 약해진 느낌이 들었던 게 이번 브라질의 예선 성적은 역대 최저인 편입니다. 남미의 본선 진출 커트라인은 육 위인데 이번 브라질은 아슬아슬하게 오 위로 진출했죠. 월드컵 디펜딩 챔피언인 아르헨티나는 물론이고 승점 삼 점이 삭감된 에콰도르에게 밀리고 콜롬비아와 우루과이에겐 득실이 밀렸죠. 게다가 안첼로티 감독이 부임한 지 얼마 안 됐고 예전만큼의 수비력을 보이지 못하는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월드컵 최다 우승에 빛나는 나라인지라 조금 억까를 해봤는데 뭐 이렇다고는 해도 브라질은 이천십사 년 사 강 진출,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이 년에는 팔 강까지 올라간 나라입니다. 누가 뭐래도 조 일 위를 할 가능성이 가장 크다고 해도 무방할 그런 나라인 겁니다. 모로코. 모로코는 현재 아프리카의 명실상부 최강팀이며 아프리카 지역 예선에서 전승으로 올라온 나라입니다. 이전에는 그렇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지 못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깜짝 사 강 진출로 전세계 축구팬들에게 각인되었죠. 조별리그에서 캐나다와 벨기에를 격파, 크로아티아와 무승부, 토너먼트에선 차례대로 스페인, 포르투갈을 무너뜨렸죠. 지금도 브라힘 디아스, 암라바트, 하키미, 야신분으로 이어지는 키 플레이어 명단에다가 그 외에도 오 대 육 대 리그에서 뛰고 있는 젊은 피들이 많기에 사람들은 모로코의 성적에 대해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이티. 아이티라는 이름은 들어봤어도 이 나라가 어디인지 어느 대륙에 뭐하는 나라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일 겁니다. 아이티는 북중미, 멕시코의 오른쪽에 위치한 나라이며 현재 정부가 없는 무정부 상태의 나라입니다. 국민의 오십 점 사 퍼센트가 영양실조인 상태이며 나라는 갱단이 하을거하고 있는 끔찍한 상황입니다. 최근 대회 지역 예선 탈락은 물론이고 오십 년 만에 월드컵 출전입니다. 약팀이라고 평가받는 건 평가하는 건 당연하지만 나라도 대표팀도 전부 베일에 쌓여있는 팀이라 이 팀의 정확한 전력을 알기가 힘듭니다. 워낙 막장스러운 상황인지라 세바스티앙 미니에 감독도 아이티에 한 번을 입국을 못 해봤다고 하죠. 그래도 팀 전력에 비해 공격진들이 나쁘지는 않더라 토너먼트 진출까지 못해도 C조를 흔드는 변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코틀랜드. 최근 세계대회에는 출전하지 못했지만 이번 대회에선 C조 사 승 일 무 일 패로 일 위로 진출하는 쾌거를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발롱도르 후보에도 들었던 스콧 맥토미니 선수를 필두로 존 맥긴, 로버트슨, 채 애덤스, 티어니 에러니키, 루이스 퍼거슨 젊고 강한 빅리그 선수들이 선수단을 탄탄히 지키고 있습니다. 역대로 월드컵 조별리그를 통과해본 적 없으며 최근 월드컵 출전도 삼십 년을 조금 못 채운 구십팔 년 월드컵이기에 이러한 부분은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소속팀에서는 미드필더이지만 국가대표팀에선 공미 내지는 섀도우 스트라이커로 뛰는 스콧 맥토미니 활약이 예선에서 인상 깊었습니다. 과연 맥토미니는 본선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 브라질과 모로코보다 강하다고 하기는 쉽지 않지만 시원한 한방을 기대할 수 있는 나라 스코틀랜드였습니다. D조, 개최국인 미국이 포함된 조입니다. 한 경기를 제외한 모든 경기는 전부 미국 서부에서 진행되죠. D조는 다른 조에 비해 사실 그렇게 재밌는 조는 아닙니다. 미국을 포함해서 모두 강팀이라고 할 만한 팀은 없고 유럽 플레이오프 C조에 속한 네 팀도 그리 강한 팀은 아니기 때문이죠. 오히려 모두가 비등비등하게 중간 정도 가는 바람에 혼돈의 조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설명을 더 하고 싶긴 한데 딱히 조 자체로 할 게 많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재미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굳이 꼽아보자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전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개최국으로서 홈 어드밴티지를 가지고 있는 미국이 일 위를 하고 그 외에서 꼽자면 플레이오프 C조의 튀르키예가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미국, 세 개최국 중 마지막 개최국인 미국입니다. 최근 세계대회에서는 십육 강 진출 두 번에 한 번은 지역 예선 탈락, 나쁘지 않은 성적을 보여주었습니다. 미국의 사 대 스포츠라고 불리는 미식축구, 아이스하키, 야구, 농구에 비하면 미국 내에서 축구의 인기는 조금 딸리는 편이긴 하지만 요즘은 메시, 손흥민 등 월드스타급 선수들이 미국 리그로 들어가며 시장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은 미국답다고 해야 할까요? 미국인들 특유의 엄청난 피지컬에 세계 최정상급 인프라까지 갖춰나가고 있습니다. 게다가 요즘 뛰어난 유망주들과 선수들이 하나둘씩 두각을 드러내고 있으며 이번 대회에서는 황금세대라고 불리는 선수들이 대거 출전할 예정이라 굉장히 기대되는 팀 중 하나입니다. 미국의 사령탑 포체티노 감독이 이끄는 미국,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파라과이, 남미 지역 예선 조 칠 승 칠 무 사 패 육 위로 겨우겨우 월드컵에 진출한 나라입니다. 최근에는 비교적 약세라 월드컵 대회에 출전하지 못했었지만 이천십 년에는 팔 강까지 올라갈 만큼 저력 있는 팀이었습니다. 피엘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지금은 미국에서 뛰고 있는 미겔 알미론 형님이 명실상부 에이스로 군림하고 있죠.
파라과이는 특유의 수비적 운영을 잘하는 팀으로 유명하며 무승부를 기가 막히게 캐내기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건 장점이자 단점이기도 한데 질 경기도 비기게 하는 능력이 대단하지만 이길 경기도 비기게 하기도 합니다. 파라과이는 남미 팀답지 않게 늪축구를 구사하는데 아마 그것 때문에 무승부의 숫자가 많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까 제가 남아공 월드컵 때 팔 강까지 갔다고 했죠? 사실 그것도 물을 잔뜩 해서 올라간 겁니다. 조별리그에선 유럽의 강호 이탈리아를 상대로 비기기도 했고 축구 성적이 그리 좋지 않은 뉴질랜드와도 비겼습니다. 심지어는 십육 강에 진출했을 당시에도 일본과 비겨서 승부차기 끝에 팔 강에 진출한 것이죠. 이번에는 과연 이겨서 토너먼트에 진출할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호주, 오세아니아에 위치했지만 국가대표팀은 아시아 지역 에이에프씨에 소속돼 있는 호주입니다. 이천육 년까지는 오세아니아 축구연맹 소속이었지만 오세아니아 대륙은 월드컵 진출권이 영 점 오 장이었던 데다가 오세아니아의 다른 나라들에 비해 격차가 너무 많이 나는 실력으로 인해 아시아 축구연맹으로 소속을 바꿨습니다. 호주의 축구를 하면 되게 낯설게 느껴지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팀 케이힐, 해리 큐얼, 매튜 라이언, 에런 무이 등 축구를 오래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그런 선수들을 꾸준히 배출한 나라입니다. 저번 대회에도 십육 강에 진출하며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죠. 또한 호주는 경기 운영을 단단하게 잘 짜내고 경기 중 수비 라인을 견고하게 잘 유지하는 등 아시아에선 확실히 먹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요즘은 피파 랭킹 이십 위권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못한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역 예선에서 인도네시아와 비기고 바레인에겐 진 적도 있었죠. 이렇다 할 키 플레이어가 없다는 점도 단점으로 꼽힙니다. 제가 추갈못인 것도 맞기는 한데 지금 명단에서 매튜 라이언 선수를 빼고는 거의 들어보지 못한 선수들이었습니다. 유럽 플레이오프 C조, 튀르키예, 루마니아, 슬로바키아, 코소보. 다른 조에 비해 비교적 꿀조로 보이는 조입니다. 라인업부터가 크게 어렵지 않은 나라들로 구성되어 있고 진출하고 나면 미국, 호주, 파라과이가 기다리고 있죠. 네 국가 모두 다 여기서 올라가기만 하면 최소 조 이 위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네 나라는 모두 최소 십오 년, 길게는 수십 년 동안 월드컵 본선 무대를 밟아보지 못한 나라입니다. 사실 정배대로라면 튀르키예가 아주 강력한 승리 후보이지만 항상 이런 말을 할 때마다 이변이 찾아오고는 했습니다. 과연 튀르키예가 승리하여 이천이 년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지, 혹은 다른 나라가 이변을 일으키며 월드컵에 진출할 수 있을지 얼른 삼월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뿅!